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기계공학부 수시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합격한 정병찬입니다. 바자관의 장점은 학습 시간을 최대로 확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혼자 공부할 때에는 다른 것에 빠져들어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바자관에는 개인적인 방해 요소가 적어 학습 시간을 효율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넓은 책상과 개인 책장, 전용 와이파이 덕분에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학습 효과가 높습니다. 또한 표준 시간표를 통해 체계적이고 규칙적인 학습 계획을 세울 수 있었고 공부 리듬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꾸준한 학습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점심 직후 영어 듣기 평가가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영어 듣기 평가 연습을 소홀히 하다가 낮은 점수를 받는데 이는 학생들이 멀쩡한 상태에서 듣기 평가를 연습하거나 시간을 내어 연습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러셀에서는 점심 식사 이후에 바로 영어 듣기 평가를 실시하여 실전적인 연습이 가능하였고 성적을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바자관 내에 담임 선생님이 늘 있으셔서 학습 중 고민이 생기면 언제든지 명쾌하게 해결 방안을 제시해 주셔서 수험생활 내내 지치지 않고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수시 지원 상담에서 다양한 선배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전략적으로 원서 지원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점이 기억에 남습니다. 윈터스쿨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규칙적인 시간표와 철저한 일정 관리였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까지 등원하고 일정한 간격으로 쉬는 시간을 가지며 자연스럽게 공부의 리듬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환경 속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 공부 효율은 물론이고 하루하루 목표를 향해 계획적으로 나아가는 습관이 몸에 배게 되었습니다. 또한 공부하는 것이 당연해지면서 처음에는 마냥 하기 싫었던 공부를 점차 즐기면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러셀 단과는 바자관과 강의실이 동일한 건물에 위치해 있기에 수업을 마친 후 바로 자습을 시작할 수 있어 이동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선생님은 수학의 김영민 선생님입니다. 수학은 교과서의 기본 원리도 중요하지만 응용이 요구되는 과목입니다. 김영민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며 원리를 이용한 다양한 문제풀이 방법과 문제를 대할 때의 태도를 익힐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자료들을 제공해 주셔서 체화에 걸리는 시간을 단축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수능 화이팅!